나라시 나라시
고로케 미숫가루 맛있지?
아니 나라시 얼마예요?
팔만 원이요? 예.
나라시 팔만 원이에요?
And the love
아파요? 엄마를 왜 찾아요? 우리 엄마를 왜 찾아요?
이제
아, 마이크 나왔다.
모든 걸 너에게 들고 싶어. 너라고 변치 않는 영원한 사랑을
약속해줘.
오케이, 나 준비됐네요.
준비했어요?
다 같이 오른쪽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들어 들어.
아, 뭐야, two, three, go!
Two, three, four.
아! 아! 나 나갈게요.
내게 자신 없는 아, 나 이거 어떡해. 너라는 감추면 돌아서지만 불안한 내 미래도 앞서 걱정일 뿐이야.
아, 저 형이다.
좀 더 모습에 바다는 용기는 없어. 지금 내 사랑이면 난 정말 행복해.
뱅진이 형 마이크에 그냥 침 뱉어요. 자꾸 마이크에 침을 뱉는다고.
내 곁에만 있어줘. 꼭 내게만 믿고 맡기고 싶어. 그러다 언제까지 내 맘에 하나뿐인 소중한 그 사람.
너뿐이야.
너뿐이야, 뿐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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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뿐이야.
지금 눈, 눈 마주친 사람 룰렛 한번 돌려줘요.
야, 야, 너 노래 돌려. 일로와, 일로와. 힙합의 킹이 어때? 야, 일로와, 일로와. 야! 어, 어. 야, 야, 야. 그렇게 어그로 걸리면 안 돼. 그러면 내가 지금 카메라 없잖아. 항상 너를 그려. 너 몰랐어. 너희 없어. 너를 곁에 있어. 내 머리는 항상 너를 그려. 또 가사가 이렇게 맞아? 내가 항상 너를 불러. 내 손으로 내 안에 머물러 있어. 너희 없어. 너를 곁에 있어.
이제 나 내가 말하는 건 아주 커다란 내가 숨김이 온몸을 그렇게 다니야. 나는 내 곁에 있는 널 바라보는 너, 너의 목소리야. 널 향해 나는 원해. 이거 원해. 난 너를 원해. 넌 너 원해. 난 어두워진 그런 시간 속을 헤매고 내가 원해. Go go go.
하자.
다음 다음.